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베풀어 놓으신 은혜의 표적인 예수님의 보혈에 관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보혈이 어떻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가 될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은혜가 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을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는 유일한 속죄의 원리와 방법으로 직접 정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믿고 회개하여 죄를 용서받는 속죄의 방법은 인간이 고안하여 만든 교리가 아닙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이는 용서함이 없다는 말씀대로 피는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속죄의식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에 의하면 구약의 속죄의식은 죄 지은 사람을 대신하여 흠과 티가 없는 짐승이 피 흘리면서 죽는 것으로 정해놓으셨습니다. 구약시대엔 수많은 짐승들이 죄 지은 인간들을 대신하여 피를 흘리고 죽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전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한 분에게 적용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피 흘려 죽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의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께서 직접 정해놓으신 죄를 사하시는 유일한 방법이며 유일한 능력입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의 가치는 이 세상 모든 인류가 저지른 죄값을 치르기에 충분하다고 하나님이 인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를 전 인류가 저지른 죄값으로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을 대신하셔서 흘리신 피를 보시고 인간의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인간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보혈로 이루어 놓으신 이 은혜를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무슨 죄를 저질렀던 상관없이 모두 다 용서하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를 귀중한 피라 하여 보혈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회개한 사람이 받는 은혜를 네 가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평안과 기쁨을 얻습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가장 빠르고 크게 반응하는 것은 양심입니다. 죄를 짓고 나면 죄 지은 느낌, 즉 꺼리끼는 양심이 시작됩니다.
지은 죄 때문에 벌을 받게 될 것이라는 죄책감에 의하여 두려움이 강하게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평안과 기쁨이 사라지고 걱정과 근심이 가득하여 불안한 마음으로 살게 됩니다. 자연히 삶은 괴롭고 고통스러워집니다. 기도, 찬송, 예배 그 어떤 신앙의 행위도 온전하게 할 수 없게 됩니다. 죄책감을 없애보려고 심리적 방어 기제들을 비롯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다 사용하지만 모두 무용지물입니다. 양심에 일어난 죄책감을 없애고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습니다. 양심은 인간의 생각이나 감정을 대변하는 기능이 아니고 하나님의 공의를 대변하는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양심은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으라는 선언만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지은 사람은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기 전까지는 절대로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 없습니다. 회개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아야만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마음의 평안과 기쁨은 회개하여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은 후 양심의 자유를 얻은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회개하여 죄사함 받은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십시오. 그들 모두의 공통된 고백은 바로 큰 평안과 기쁨입니다. 지은 죄 때문에 계속되는 양심의 가책, 벌받을 두려움으로 인한 불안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사람에겐 세상이 주지도 빼앗지도 못하는 큰 평안과 기쁨이 찾아옵니다. 둘째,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 스스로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죄 지은 사람을 미워하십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에 의하면 기도를 외면하시고 들어주시지 않을 정도로 죄 있는 사람을 멀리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지는 지성소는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섬기는 대제사장이라도 자칫 죽을 수도 있는 두려운 장소였습니다. 대제사장은 피를 들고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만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 서서 담대히 하나님을 가까이 섬길 수 있었습니다. 죄사함의 상징인 피를 들고 들어가면 죽음을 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방법은 달라졌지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비록 죄인의 처지이지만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를 의지함으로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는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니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와 하나님 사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피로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회개하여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으면 지은 죄로 인하여 두려워 멀어졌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꺼리낌 없이 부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고 용서받은 상태를 하나님과 화목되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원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보혈 의지하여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우해주는 사람이 됩니다. 죄를 짓게 되면 삶이 더럽고 거짓되며 악해집니다. 그리고 고통스러운 삶이 시작됩니다. 죄를 지은 사람 안에 마귀와 그의 세력이 다시 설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었기 때문입니다. 죄를 짓게 되면 마귀가 다시 들어와 참소하고 조롱하며 육체와 환경 안에서 질병과 고통을 주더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지은 죄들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으면 마귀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도 하나님은 기록된 말씀인 성경의 이치에 맞도록 인간을 보호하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지은 죄를 철저히 회개하여 용서받은 사람의 마음과 환경엔 마귀와 그의 세력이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더 중요한 것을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은 회개하여 죄의 용서하심을 받은 사람의 편에 서셔서 마귀와 그의 세력을 처리하십니다. 죄를 회개하여 용서하심을 받은 사람이 되면 그런 사람의 삶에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역사하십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우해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회개하여 죄의 용서하심을 받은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든 그와 함께 하시며 그의 편을 들어주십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이 위하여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병 고쳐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삶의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지은 죄를 회개하는 것을 우선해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하는 말씀들이 현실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회개하여 죄의 용서하심을 받은 사람이 되면 사탄보다 유리한 위치에 서 있는 사람, 하나님과 가까이 친밀하게 지내는 사람, 하나님이 동행하시며 하나님이 우해주는 사람, 원수가 보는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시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넷째, 성화되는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으로 거듭난 후 완전한 성화를 이루어 예수님 닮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달려갑니다. 하지만 기대와는 다르게 자주 넘어져 실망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로 인하여 넘어질 때마다 우리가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회개하는 일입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육신의 정욕, 육신에 남아있는 죄를 짓던 습관, 거듭나기 전에 죄를 지으며 살던 친숙한 환경, 틈만 나면 침투하는 마귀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날마다 철저히 회개하는 길뿐입니다. 어떤 모양의 죄를 짓던 죄를 지을 때마다 그냥 넘어가지 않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철저히 회개하다 보면 일상의 모든 삶에서 죄 짓는 일들이 하나 둘씩 정리됩니다. 자주 반복해서 죄를 짓게 되더라도 염치 체면 따지지 마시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무조건 회개하십시오. 내가 지은 죄보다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더 큽니다. 자주 죄를 저질러 염치 없더라도 무한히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의지하여 지은 죄를 철저히 회개하는 신앙생활이 곧 성화로 가는 길입니다. 철저하게 회개하는 삶을 살면 어느 순간부터 죄를 멀리하고 죄를 미워하게 되고 죄를 이길 큰 힘을 얻게 됩니다. 내가 지은 죄로 인하여 아파하고 슬퍼하며 진심으로 회개하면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죄를 이길 수 있는 예수님의 말씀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을 믿고 회개하는 것이 곧 성화로 가는 방법입니다. 회개가 어려우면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회개하여 용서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